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 산책하면서 짜잔! 다이소 들렸다가 좀 사갖고 왔어요. 사갖고 왔는데 어떤 거를 사갖고 왔냐면 한번 같이 보실까요? 어, 이렇게 보면 짜자잔! <laughs> 꽃이 있죠, 꽃. 꽃이 있습니다. 짜잔! 이게 좋아요. 다이소 좋아. 이게 이천 원이랍니다. 제가 이걸 왜 샀냐면 다육이 합식을 할 때 얘네들을 하나씩 좀 잘라갖고 <laughs> 심으려고 어, 그래서 데리고 왔습니다. 얘들 초록초록 해지는 시기라 좀 이렇게 포인트를 주려고 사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얘도 다이소 꽃이에요. 조화꽃. 이렇게. 얘는 아까 처음에 봐, 요, 요거는 이천 원. 얘는 천 원인가? 어, 얘는 천 원. 요것도 이렇게 어, 끊어서 합식을 할 때 포인트로 몇 개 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그만 꽃으로 좀 이렇게 갖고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저도 좋아하는, 어, 처음 시도하는 거라 어떨지 모르겠어요. 짜잔! 이건 탁자 위에다가 포인트로 어, 주는 건데 얘가 드라이 플라워 화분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둬도 예쁠 것 같아요. 짜잔! 얘네들도 꽃 모양이 다 달라요. 이것도 한참 제가 골라서 데리고 왔는데 이게 꽃이 확 펴진 애가 있고 얘처럼 이렇게 오므라져 있는 <laughs> 애가 있고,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예쁘게 오므라져 있는 애로 데리고 왔답니다. 얘는 천 원, 드라이 플라워 천 원. 조화를 좀 많이 사갖고 왔어요. 합식을 할 때 어떤 애를 쓸지 몰라갖고 얘도, 얘도 천 원 이렇게. 짜잔! 요거랑 세트인데 색깔이 좀 달라요. 얘는 노란색, 얘는 핑크색 해갖고 데려왔는데 얘는 음, 핑크핑크하고 얘는 노랑노랑하죠. 너무 예쁘죠? 음. 이거는 이렇게 그냥 포인트로 디스플레이용으로 이렇게 둬도 예쁜 진짜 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이렇게 어, 괜찮네요. 어. 탁자 위에 하나씩 두면 되게 예쁘겠죠? 식탁이나 카페, 음, 카페 하시는 분들 요런 걸로 탁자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요런 거 하나 정도 이렇게 놓아져 있으면 예쁘고, 두 개 놓아져 있으면 더 예쁘고. 이렇게 천 원 써있죠?
요거는 네트망인데 좀 작은 천 원짜리. 일부러 작은 애로 사왔어요. 요번에는 요걸 화분 대신 쓰려고 제가 저번에 그 네트망을 넬솔로 해갖고 어, 쓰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어, 요거 두 배보다 더 크기 때문에 좀 그 넬솔이 많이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고민을 좀 때리다가 얘로 사갖고 왔습니다. 좀 작은 애로. 작은 애로 여기다 넬솔로 붙여갖고 다육이를 심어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사갖고 왔습니다. 이런 걸로 화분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바깥에다가 걸어 놓으면 넬솔이 또 되게 가볍잖아요. 얘네들도 가벼운데 네트망도 가벼운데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안 심어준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안 심어준 애들이 베란다 안에 있으니까 엄청 웃자랐어요. 색깔도 빠지고. 그래서 여기다가 모아 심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트망은 천 원, 얘네들도 천 원. 조화꽃도 되게 예뻐요. 어, 조화꽃이 어, 저는 작은 애들 얼굴로 위주로 해서 골라온 거고 큰 애들도 되게 예쁜 애들이 되게 많답니다. 조화꽃 너무 예쁘죠? 짜잔. 제가 원래 조화는 잘 안 사는데 합식을 다육이를 하면 예쁠 것 같아 갖고 짜잔. <laughs> 얘도 천 원. 깔별로 아까 제가 주황색도 주황색에 노란색 섞인 애도 있고 둘 중에 하나 살라고 하는데 이게 합식을 할 때 어떻게 포인트가 들어갈지 몰라갖고 얘도 한번 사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꽃을 좀 작은 애들로 생각을 해서 데리고 왔는데도 조금 커요. 사실 요 정도 비주얼은 조금 큰데 그래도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하면 좀 덜 촌스럽고 덜 좀 조화티가 덜 나는 애들 위주로 해서 데리고 왔답니다. 요런 애들로 심을 거거든요. 요런 애들. 짜잔. 얘는 어, 퍼플 카네이션. 얘도 음, 요거를 요게 좀 작았으면 좋았을 텐데 잎이 좀 커요. 쓰기에. 그냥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얘는. 이렇게 짜잔! <laughs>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화분에다가 이렇게 얹어만 놨는데도 예쁘죠? 이런 식으로. 요게 은근 뭐 요렇게 그 디스플레이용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짜잔! 얘는 물조리개예요. 물조리개. 다이소 가면 많이 보이는 물조리인데 요게 삼천 원. 되게 싸죠? 오, 긴 입구로 물주기 쉬운 스테인리스 물조리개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이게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다이소 가면 삼천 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갖고 얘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이거를 나사를 풀 수 있게 돼 있고 요거를 조일 수 있게 돼 있고 그러네요. 이렇게 요거는 사용할 때 빼서 해도 되고 뭐 그냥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 간엽 줘도 되고 다육이 고리대 멀리 있을 때 주기 힘들잖아요. 요걸로 이렇게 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백 리터 생수통으로 주기 참 편하거든요. 주기 편한데 이거를 <laughs> 이게 양이 적잖아요. 얘는 천 밀리리터예요. 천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이 정도. 이렇게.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다이소 가면 튼튼 배양토 써있죠. 이게 상토예요. 상토. 상토랑 배양토랑 좀 차이가 있거든요. 상토는 좀 곱고 배양토는 좀 이렇게 거름 성분 같은 게 많이 섞였어요. 그래갖고 물마름이, 그러니까 상토는 부드럽고 배양토는 좀 거칠거칠하다고 보시면 돼요. 한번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지금은, 어, 상토보다는 배양토로 쓰시는 게 좋아요. 상토는 너무 입자가 얇기 때문에 물마름이 상당히 더딘 게 상토고요. 상토보다 좀 물마름이 좋은 게 배양토입니다. 얘가 일단 이렇게 상토, 배양토. 근데 여기 다이소 배양토는 약간 상토 같아. 근데 이게 꽃집마다 파는 게 틀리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거칠거칠하고 나무 그 잎 태운 것도 있고 나무 태운 것도 있고 이게, 어, 배양토마다 좀 달라요. 근데 얘는 거진 배양토인데 상토 같아요. 이렇게 보면 얘가 배양토, 배양토, 배양토고 상토는 아주 부드럽습니다. 얘가 상토.
근데 제가 <laughs> 봤을 때 둘 다 별 차이가 없어. 어, 얘도 그냥 상토 같은 느낌이에요. 배양토인데 상토 같은 느낌이고, 뭐 둘 다 뭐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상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반 관엽집에서 파는 상토는 그 나뭇잎 태운 것도 있고 바클도 있고 하여튼간 되게 좀 이렇게 거칠거칠해요. 근데 얘는 너무 부드럽네요. 어, 거진 상토 같은 배양토예요. 이렇게 튼튼 배양토, 튼튼 상토라고 해도 될 것 같이, 어, 배양토 느낌보다 상토 느낌이 강하네요. 이렇게 얘는 상토, 상토. 지금은 꽃집에 파는 배양토 아시죠? 어, 배양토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다육이 심을 때 마사, 어, 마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게 그 다이소에서 파는 마사인데 씻지 않은 마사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 어, 노란 가루같이 많이 묻어져 있어요. 어, 얘는 씻지 않은 거라 이렇게 노란 그 가루처럼 이렇게 콩고물을 발라 놓은 것처럼 이렇게 가루가 많이 있답니다. 가루가 엄청 많이 떨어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어, 내가 이제 조금 키우는 거는 그냥 뭐 다이소에서 이게 천 원인가 그러거든요. 요걸 사다가 씻어 쓰는 것도 괜찮은데 너무 번거로워요. 그래서 지마켓에서 이십 킬로그램에 씻은 마사가 한 만 원 정도예요. 엄청 싸죠. 이십 킬로그램에 만 원이니까 차라리 지마켓에서 이십 킬로그램 씻은 마사를 쓰시는 게 좋겠죠. 이걸 일일이 사갖고 막 씻고 또 그 배수관으로 이렇게 흘러내려 보내면 뭐 막힌다는 썰이 있었어요. 옛날에 <laughs> 십 년 전에. 저는 그래갖고 이걸 씻은 물을 변기통에다가 <laughs> 이렇게 해갖고 버렸는데, 어, 예전엔 제가 씻었었거든요. 조금 조금 키웠으니까. 근데 이게 나중에 지마켓에 들어가 보니까 되게 싸잖아요. 이십 킬로그램에 한 만 원 정도 하니까 그 만 원 정도 씻은 마사를 쓰는 게 낫겠죠. 원래 다육이 흙을 만들 때는 상토를 섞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상토를 섞지 않고, 저 초보 때 이거를 많이 섞어 썼거든요. 근데 물마름이 상당히 안 좋아요. 물마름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배양토, 꽃가게에서 파는 배양토도 있고 지마켓 뭐 그런 데에서 배양토 검색을 하시면 관엽들 심어주는 배양토 아시죠? 그런 게 보면 바클도 섞, 섞여져 있고 막 이것저것 많이 섞여져 있어요. 비료 성분이. 그래서 따로 비료를 안 넣어도 되는데 얘도 지금 뭐 튼튼 배양토지만 거진 상토예요. 이게 배양토라고 볼 수 없고 거진 상토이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워. 이런 애들은 지금 심으면 물이 잘 안 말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섞어도. 차라리 배양토를 섞는 게 좋습니다. 요런 거는, 어, 원예 철사, 원예 철사. 그 다육이 심을 때 뭐 이렇게 화분 만들 때 쓰는 철사입니다. 고정할 때 쓰기도 하고 화분 그 고리 만들 때, 손잡이 만들 때 쓰기도 하는 요거 천 원. 고 요거는 치실이에요. 치실. 어, 다육이 적심할 때 그 낚싯줄보다 훨씬 잘 잘리는 치실입니다. 이것도 천 원. 요거는 이제 저희는 이제 방충망을 안 해도 다육이가 타지 않거든요. 이제 개 중에 이제 신입 다육이들 나가면 타긴 하는데 그 방충망 음, 고정할 때 날아가지 말라고 양옆에 찝어주는 이게 집게예요. 요거 천 원. 저는 이거를 안 써봤는데 구독자님들이 요걸로 찝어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가서 한번 사갖고 왔어요. 천 원. 어, 요번에 귀여운 화분이 있어갖고 사갖고 와봤습니다. 짜자잔. 개구리 이 화분인데 사실 이것도 나온 지 좀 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다육이를 합식을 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죠. 제가 개구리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개구리 화분을 사갖고 와봤습니다. 얘가 삼천 원으로 알고 있어요. 삼천 원. 요렇게 요게 또 얘는 세트인 것 같아요. 세트. 이게 세트. 세트인데 얘는 거북이에요. 거북이. 거북이와 개구리. 이렇게 귀엽죠? 그래갖고 이렇게 이것도 합식을 하면 예쁠 것 같아갖고 사봤고, 마지막 얘도 화분인데 얘는 얘가 천 원인가 그럴걸요? 아, 이천 원이네. <laughs> 이천 원 이렇게 돼 있는데 재질이 플라스틱 같아요. 이렇게 귀엽죠? 미니 조금 이게 다육이 합식을 해주면 예쁠 것 같아서 사갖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봉지 언박싱을 해봤네요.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뭐 치실 이런 거 하나 사놓으면 되게 오래 써요. 적심할 때 진짜 괜찮고, 요건 합식을 할 때 U자 핀으로 약간 구부려서 다육이가 좀 얼굴이 무겁거나 아니면 녹용 같은 애 흘러내린 애들 고정할 때 쓰거나 화분 만들 때 그 페트병 화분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만든 행인 화분 만들 때 손잡이용으로 쓰기에도 좋고, 요거는 아까 얘기했죠. 방충망 고정하는, 어, 날아가지 말라고 고정하기 이게 힘이 강해요. 그래서 좋고, 요거는 물조리개는 삼천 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삼천 원. 그리고 화분 얘도 삼천 원, 삼천 원, 이천 원, 천 원, 천 원, 네트망 천 원. 그리고 꽃은 요 천 원짜리가 많고 이천 원짜리는 좀 몇 개 되는데 이렇게 갖고 어, 다육이 합식을 할 때 한번 좀 끊어서 한번 써보려고 데리고 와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다이소 어, 봉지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